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우기씨입니다. 오늘 unboxing 해볼 건프라는 바로 RG 사자비 칼라 클리어입니다. 일반판 사자비가 하나가 먼저 나왔고, 그리고 두 번째로 클럽지에서 special 코팅 버전 나왔고, 세 번째로 건담 베이스 도쿄점이죠. 거기에서 한정판으로 판매하던 사자비입니다. 또 반다이가 빨간색 컬러 클리어를 정말 이쁘게 내죠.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. 그럼 내용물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박스를 열고, 자, 제일 먼저 보이는 게 realistic decal. 요거는 뭐 RG 세 종류가 다 똑같네요. 그리고 B runner, 요거는 어깨, 그리고 허리. 요게 팔목이었을 거예요. 팔목 부분에 들어가는 Advanced MS joint, 요거 하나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A runner 칼라 부분이랑 뭐 노란색은 special 코팅이랑 똑같네요. 색깔도 이것도 special 코팅이랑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F runner, F runner는 두 장 들어있네요. 두 장. 요거는 다리, 이거는 발목 커버, 발, 팔, 어깨, 이것도 팔, 이거는 스커트, 무릎 장갑, 그리고 요 일부 그 판넬에 들어가는 parts네요. 그리고 다리 허벅지랑. 오, 색깔 정말 이쁩니다. 괜찮네요. H runner도 두 장 들어있습니다. 요거는 봅시다. 판넬에 들어가는 parts, 그리고 요거는 백팩, 판넬 수납하는 곳, 그리고 사이드, 요거는 어깨, 사이드 스커트에 들어가는 것들하고 요거는 어깨 들어가는 거예요. parts들 있고, 그리고 팔 이렇게 있네요. 요거는 두 장입니다. E runner, 요것도 두 장 들었어요. E runner도 두 장. E runner는 요것도 어깨네요. 어깨 부분, 팔, 어깨, 그리고 판넬에 들어가는 작은 parts들 이렇게 있네요. 요거는 발 부품이네요. 요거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K runner, 이렇게 될까? K 런너도 두 장 들어있어요. 뭐 propellant 탱크랑 판대 수납부, 그리고 팔, 뭐 이렇게 있네요. 두 장 있어요. K. 그리고 들어있는 게 J 런너. 요것도 그냥 똑같은 거, 스페셜 코팅 버전이랑 똑같은 거 들어있어요. 두 개. 그리고 C 런너. C 런너는 요 비맥스랑 토마호크, 그리고 다리 스커트 커버, 그리고 어깨 부분, 가슴 이렇게 있네요. 이건 고관절 것 같네요. 요거는 빔 라이플에 들어가는 파츠죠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G 런너. G 런너예요. 요거는 고관절 스커트 뒤에 뒷스커트에 들어가는 파츠고, 몸통 파츠, 손, 스커트에 들어가는 파츠, 요거는 백팩에 들어가는 거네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색깔은 스페셜 코팅과 같아요. 그리고 D 런너. 이것도 클리어 파츠죠. 이거는 다리, 종아리 부분이랑 뒷스커트, 이거는 고관절, 머리, 콕핏, 그리고 이거는 머리에 들어가는 그 뿔 같은 부품이네요. 이건 가슴 파츠고, 이거는 쉴드, 등, 양쪽 가슴 파츠네요. 마지막으로 I 런너. I 런너는 두 장 들었어요. 두 장이에요. 두 장. 같은 거 두 장. 요거는 다리 내부 프레임, 발 파츠, 발, 그리고 종아리 부분에 있는 그런 파츠들 이렇게 있어요. 요거 두 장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별거 아니고, 마지막으로 설명서 한 장 들어있습니다. 설명서는 뭐 일반판이나 스페셜 코팅 버전이랑 똑같아요. 다른 거 하나 없습니다. 별거 없네요. 진짜 똑같은 거. 추가 뭐 다른 것도 없고 똑같네요. 이게 unboxing을 하는 이유는 파츠가 뭐 이상이 있든지 파손됐거나 사출 불량이거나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, 아니면 러너가 누락된 거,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근데 사실 unboxing을 할 때 보통 이제 검수한다 그러죠. 검수할 때는 이렇게 비닐 까면 안 돼요. 저는 이미 비닐 까기 전에 검수를 다 하고, 그리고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비닐 까고 이렇게 unboxing을 했는데, 프라모델 처음 사실 경우에는 반드시 비닐을 뜯기 전에 확인을 다 하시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뜯어서 조립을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교환이 되지 않아요. 어지간해서는 뜯기 전에 검수하시고 그 다음에 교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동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돼요. 그럼 빠이빠이.